안녕하세요, 스스입니다. 오늘은 마치다에 있는 사십사 아파트먼트 카페에 왔습니다. 가게 내부는 이렇고 오늘 코스 요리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가격은 약 이천이백 엔 정도 합니다. 에피타이저, 메인, 디저트 이렇게 나오는데 에피타이저는 그렇게 큰 임팩트는 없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메인 삼백 엔 추가해서 햄버거로 변경을 했는데 웬만한 수제 버거집보다 맛있었습니다. 파스타는 토마토 파스타인데 위에 리코타 치즈하고 베이컨 올라갑니다. 디저트는 얼그레이 빵에 베리하고 아이스크림 있었는데 단 거 안 좋아하는 저에게 딱이었습니다. 오늘은 십이월에 있을 세타가야구 이벤트를 위해서 좀 회의를 하러 왔습니다. 이 건물은 세타가야구 종합교육센터인데 아이들이 놀고 하는 곳입니다. 십이월에는 코쿠시칸 대학교와 이 센터랑 협업해서 아이들을 위한 이벤트를 만들기로 하였습니다. 회의를 마치고 근처에 있는 올데이라는 식당에 왔습니다. 카페 겸 식당인데 여기서 갤러리 같은 것도 하더라고요. 어, 메뉴는 삼 개국 메뉴 팔고 대만, 타이, 한국 요리 있었습니다. 가게 내부는 이렇고 가게 내부에 그림이 진짜 많습니다. 샐러드 저는 갈릭 소스 했는데 뒤에 일정 있으신 분들은 입냄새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메인 메뉴인 소고기 덮밥인데 좀 특유의 향 때문에 저는 별로였습니다. 오늘 저녁으로는 알바 마치는 길에 닭을 사와가지고 닭볶음탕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닭을 물에 데치가 찬물로 씻어낸 후에 씻어낸 닭을 이렇게 기름에 후추를 넣고 살짝 잡내를 좀 잡아준 뒤에 고추장, 간장, 고춧가루, 설탕, 다진 마늘들 넣어가지고 이렇게 졸이면 완성입니다. 요즘 요리에 재미가 들려가 요리를 자주 하는데 진짜 맛있었습니다. 오늘은 시모키타자와의 아부라소바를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좋은 점이 보통 곱빼기 상관없이 팔백팔십 엔이더라고요. 가게에 들어오시면 바테이블인데 한 여덟 자리밖에 없습니다.
아부라소바가 나왔는데 위에 멘마, 쪽파, 고기 조금, 김 있고요. 각종 소스류들 있습니다. 여기 맛있게 먹는 법도 적혀있는데 비벼가 먹으면 됩니다. 많이 기름지긴 한데 한국에 없는 맛이라 꼭 추천드립니다. 시모키타자와에서 오늘 중국인 친구 생일이라 손수건 하나 하고 저 옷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바로 집에 와서 중국인 친구를 위해서 팬케이크 만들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굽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世界記録。ウサイン・ボルトより早かった。
오늘 생일인 중국인 친구 말고 다른 친구가 담금주를 만들었는데 맛을 보여주더라고요.
まあ、俺も
でも、鈴木先生めちゃ嬉しい。
배로 만든 담금주였는데 안에 사이다 넣어가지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メキシコから来た来たの
다 굽었는데 밋밋해가 위에 요거트, 카라멜 시럽, 딸기 올려봤습니다. 어디 카페 가면 몇천 엔 받을 만한 비주얼인데 원가 오백 엔이면 충분히 만듭니다.
ケチプじゃない。ケチプじゃない。
아까 담근주 만든 친구가 중화 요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가지볶음인데 진짜 냄새가 기가 막힙니다. 준비가 다 돼가 이렇게 오늘 생일인 중국인 친구가 등장을 했습니다.
와우.
복장이 기가 막히네.
すごい。
오늘 파티 요리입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Insa. <laughs> Happy birthday to you. Yeah. 一言お願いします。Thank Thank you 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
皆さんのご来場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
<laughs>
まあ、いっぱい楽しめるぞ。
예.
これは誰の？
チダムさんチダムさん。
え、これは大丈夫、大丈夫。
じゃあ、
じゃあ、じゃあ、ルイさんの、ルイさんの、それ、それ、それを。ロイさんは大丈夫。
마지막으로 이렇게 팬케이크 먹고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